안녕하세요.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차종별 프로모션 할인과 재고, 견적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수입차 알아보실 때 중요한 포인트 세 가지가 있죠. 이 첫 번째는 딜러사별로 할인과 재고가 다르다는 것이고, 두 번째 구매 방법에 따라서 할인이 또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요. 렌트사나 리스사로 진행을 할 때 이 캐피탈을 어디로 하냐에 따라서 할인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이게 뭐냐면 딜러사별로 제휴되어 있는 캐피탈들이 각기 다르거든요. 그 제휴되어 있는 캐피탈로 진행했을 때 할인이 다르다는 거, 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할인율은 얼마라고 이제 공개를 해도 고객님께서 이 구매 방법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할인이 달라진다는 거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 차종별 할인과 장기 렌트 리스 견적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220D부터 보겠습니다. 신차 가격, 견적서 보실 때는 항상 이 신차 가격을 먼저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7,680만원짜리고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 조건일 때 월 리스료와 렌트료 견적입니다. 보시면 할인은 324만원 적용돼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딜러사별로 다 다르고 캐피탈을 어디로 하냐에 따라서 이 할인 금액은 달라집니다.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고, 먼저 말씀드리면 렌트보다는 리스가 지금 납입료가 훨씬 저렴하죠. 렌트가 보험료와 세금이 포함이라고 하더라도 월 납입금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수입차는 웬만해서는 리스로 진행하는 게 훨씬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고, 뭐 이제 때에 따라서는 렌트가 조금 유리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대부분은 다 리스로 진행을 하신다는 거 보시면 됩니다. 견적 조건은 제가 이제 월 납입금을 좀 최대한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견적을 내드린 거고, 나는 납입료가 비싸더라도 인수까지 총비용을 좀 싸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인수까지 총비용으로 견적을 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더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E250 모델입니다. 가솔린 모델이고요. 6,700만원짜리 모델이고, 이 신차 가격을 항상 먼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요즘은 옵션 빠진 모델들이 있기 때문에 신차 가격을 먼저 확인해 주시고, 이것도 동일하게 견적 조건 확인해 주시고, 지금 할인은 299만원 들어가 있습니다. E클래스 중에서는 E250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기도 하고, 재고 구하기도 약간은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렌트 리스로 진행을 하시게 된다면 뭐 취소차 재고나 뭐 선구매 재고 이런 선점된 재고들이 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재고가 있으신 분들, 또 뭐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쪽으로 문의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E302 모델이고, 이것도 신차 가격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것도 60개월 2만 킬로 선납금 20% 조건일 때 리스 견적과 렌트 견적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고요. 다음은 E350 모델입니다. 네, 이것도 리스 견적과 렌트 견적 한번 봐주시고, E250보다는 E350이 조금 재고가 여유가 많습니다. 그래서 즉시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특히 E350을 찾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조금 재고 찾는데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250보다는 350이 조금 재고가 여유가 있더라고요. 조금 이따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E450 모델입니다. 신차 가격 확인해 주시고, 이것도 리스 견적과 렌트 견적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할인 금액도 확인해 주시고, 할인 금액은 근데 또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딜러사마다 다르고 이 또 재고마다 또 다릅니다. 옵션이 조금 빠지면 할인이 얼마고, 완전 풀옵션이면 할인이 얼마고 이렇기 때문에 요즘은 그냥 하나하나마다 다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E450 까브리올레 모델이죠. 재고 구하기 정말 힘든 모델이고, 이제 찾으시는 거에 비해서는 재고가 정말 안 들어와 가지고 항상 대기를 하거나 재고가 나오면 거의 그냥 뭐 바로 순삭되는 이제 아주 인기 있는 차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재고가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정말 좀 귀한 재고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전화를 주셔가지고 재고 있냐라고 문의 주시기보다는 나는 뭐 이런 걸 찾고 있으니까 나왔을 때 연락 주세요 라고 뭐 저희뿐만 아니고 어디든 그렇게 문의를 남겨주셔야 조금이라도 좀 빠르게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고 리스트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건 이제 즉시 출고 차량의 특성상 이제 특정 딜러사에 묶여있는 재고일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할인은 또 재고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적용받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건 실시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변동됩니다. E350 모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E350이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E450과 53 AMG 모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또 오늘자 재고이기 때문에 매일 변동되거든요. 판매되기도 하고 또 추가로 들어오기도 하기 때문에 재고를 찾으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문의를 남겨주셔가지고 이런 재고가 있을 때 연락을 받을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 그러고서 이렇게 나오면 대기자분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희처럼 재고가 나왔을 때 연락을 달라고 해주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 나오면 바로바로 소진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봤고요. 네, 다음은 E250과 350 모델도 있죠. 보시면 지금 E250 여기 딱 한 대 있습니다. 하이테크 실버의 브라운 시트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또 이렇게 350 모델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것처럼 350이 조금 여유가 있고 250이 조금 여유가 없습니다. 250은 나오면 뭐 바로바로, 특히 화이트 모델 같은 경우는 그냥 나오면 바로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많은 딜러분들과 이제 개인분들이 있고, 하이테크 실버도 사실상 실제로 보면 괜찮은 색깔인데 이렇게 또 나왔네요. 네, 색깔이 생각보다 이쁩니다. 실버 색깔이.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